길고 긴 강을 따라 구름이 가득 터벅터벅 세월을 따라 먼 길을 간다. 삶의 이 끝에서. 안녕하세요, 임희숙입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잘 계셨던 거죠? 네. 오늘은 한베 따이한 이사장님이신 조상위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교수님, 그, 그, 아주 제가 이제 못 뵀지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라든가 또, 또 우리가 전화 이렇게, 이렇게 연락 서로 하, 하면서 상당히 정말 좋은 일을 하고 계신다. 이제 지금은 이제 그 전쟁이 지나간 그 월남 땅에 우리 핏줄을 위해서 그 어떤 그 아주 훌륭한 교육 사업을 하신다는 얘기 들었어요. 그러니까 뭐 장학금을 보낸다든가 엄청난 그 행동으로 굉장히 어려운 일을 어, 몇 년째 계속 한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이제 즐거운 인생에서, 즐거운 인생에는 이제 대한민국 모든 분들이 게스트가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 이렇게 힘든 삶이지만 아름다운 일을 하는 분들을 모시거든요. 조상위 교수님은 저하고 이제 그 어떤 그 만남이 한 십 년 되지만, 어, 찐팬으로서 제게 다가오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여튼 공연할 때에, 어, 오셔가지고 사진 이렇게 찍어, 저 사진 생각나시죠?
어, 예, 저기 어느 방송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느 그 방송에서 제가 찍어드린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예, 티비 그 제가 출연할 때 저 노래가 이천십오 년도 어떻게 좀 해봐 최종혁 선생님.
예. 맞습니다.
네.
어떻게 좀 해봐. 그 장면입니까?
네, 그, 그 곡을 나와서 이제 처음 신곡을 소개하는 티비 프로에 오셔가지고 사진도 찍어주시고, 근데 이제 뭐, 와, 정말 세상을 좀 바꿔보라는, 임희숙 씨 목소리로 세상을 바꿔보라는, 그래서 마술사처럼 내가 이렇게 옷을 입었잖아요. 근데 제가, 어, 공연했던 사진 중에 아주 기억 기억되는, 예, 영원히 기억하고 싶은 그런 장면의 사진을 찍어주셨어요.
네.
근데 어디서, 어, 저 얼마나 멋있어. 얼마나 멋있어. 아우, 진짜 저게 벌써 십 년 전 사진이잖아요.
그, 그러네요.
예, 그래서 하여튼 조 교수님을 제가 못 잊어요. 그래서 그걸 끝나고, 그리고 또 조 교수님은 그, 아, 저, 제가 그 월남에 관한 일이라면 저는 사실 모르거든요.
예, 예,
왜냐면 전쟁 때 천구백칠십 년도 월남전 막바지 때에 정부에서 보내가지고 이제 씨 오십사라는 군용기 타고 제가 이제 월남에 갔어요.
예,
그때 이제 주월사령군 총사령관이 님이 어, 최명신, 예, 저기 있죠. 그 김광석 밴드 마스터 선생님 이제 하늘의 별이 되셨어요. 김광석 선생님도.
예,
그또 저 최명신 장군님도 하늘의 별이 되셨잖아요.
예,
그 옆에 저렇게 저도 저렇게 머리가 긴, 긴 때가 있고요. 그때 그 사단장실에서 콜라를, 어, 제가 대접을 받은 거예요.
예,
그 사진이 어떻게 한 장만 남아있네. 월남에 대한 거는 딱 저 한 장이거든요.
예.
아, 네, 제가,
굉장히 신중하게 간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저, 저 사진을 뭐, 음, 공연 끝나고,
아, 저걸 공연 끝나고 우리 임희숙 가수님하고 저하고 이제 아마 식사하러 갔는데,
응, 응. 아, 그때 따라오신 펠로우들하고 함께,
예, 그 친구들하고 같이 해서 먹으면서, 예, 저기가 인 것 같아요.
응, 해산, 해산, 굉장히 많이 사셨던 거예요. 네. 저는 참 궁금합니다. 네, 따이한 그 교육 사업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사단법인을 만드시고 이제 이사장님이 되셔서 많은 후원과 또 후원하기 전에 뭐 방문도 하시고 뭐 그러셨을 거 아닙니까? 어, 어떻게 해서 하시게 된 건지 얘기해 주세요. 오늘 기타없이.
아, 예. 제가 하게 된 동기는
네.
우리 역사를 봤을 때 육십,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삼 년까지 월남전이 있었습니다. 우리 한국군이 그때 파견을 했죠. 파월 한국군으로 이제 했는데 그때 당시에 저 오해를 하나 풀 것은 모든 그 우리 나라 국민들이 파월된 군인들하고 베트남 여자들하고만 관계에서 그 애들이 태어난 게 아니라 사실은 군인들보다는 작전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오해라고 하는 부분이 뭐냐면 우리나라 그 기업하는 사람들, 기업인들, 그리고 대기업의 주재원들이 그 부대 바깥에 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주재원들하고 기업하는 사람들하고 베트남 여자들하고 관계에서 만들어진 우리 핏줄이 이제 따이안이라고 하는데요. 따이안은 이제 한문으로 대한인데 베트남 말로 그걸 따이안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일본 사람들, 중국 사람들이 우리를 못 살게 굴었기 때문에 우리는 주위 주변 국가에 잘못한 게 없나 했더니 월남전 생각이 근대사에 나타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전쟁 때 우리가 베트남에 아무리 전쟁이지만 피해를 좀 줬죠.
네.
그래서 백 퍼센트 속죄는 못하겠습니다만은 조금이나마 그거를 이제 상처를 좀 이렇게
조 교수님, 음, 네, 네,
다져주기 위해서, 예. 그래서 나름대로 제가 생각한 것이 이제 대학을 설립해서 우리 따이안, 우리 핏줄들은 무료로 사 년 동안 돈 안 받고 무료로 교육을 시켜서 졸업을 시켜서 그 베트남 사회에 내보내면, 내보내면 사회 구성원의 한 사람이 돼서 굉장히 베트남도 발전하고 베트남과 한국과의 외교 관계도 좋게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바람, 바람에서 제가 이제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네, 네, 음, 그렇죠. 네, 네. 이게 제가 볼 때, 에, 처음에는 이제 우리 이제 조 교수님은 이제 아시겠지만 오랜 동안 어, 교수님으로서 이제 몸을 담으셨는데, 그 우리나라의 이제 그, 그 일본과 이제 중국 이런 걸 생각하다가 이제 월남까지 생각했을 때 굉장히 인간적으로 사람다우신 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생각하면은 이제 그, 그 우리 그 동포잖아.
예,
동포인데 부모하거나 뭐 공부를 못해서 뭐, 어, 뭐, 무슨 뭐, 어디 직장을 다닐 수도 없고, 지금은 이제 그분들이 이제 따이한 삼 세, 사 세잖아.
예, 맞습니다.
아니, 일 세대, 이 세대는 다, 예, 이제 그렇고, 이제, 이제 그 공부하는, 어?
예, 나이가 많고,
우리 이제 사랑하는 우리 그, 저기 저, 따이안들은 삼 세대, 사 세대니까 그 교육 문제까지 이제 그 교수님으로서 생각을 하셔가지고, 에, 뭘 도와줄 일이 없나 이제 고심하셨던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말씀 중에 이제, 에, 대학교를 설립을 하자 그래가지고 하셨다가 이제 현지에 가서 어, 계시는 사람만큼 그 현지의 그 월남 사정을 모르기 때문에 시행착오가 있으셔가지고 많은 시간과 많은 돈과 <laughs> 그리고 이제 많은 그, 어? 그 열정을 소비하신 거죠.
예,
근데 그게 헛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법을 생각해 내신 게 이제 공부를 계속 시켜야 되게 교육열을 올려주기 위해서 장학금을 어, 그렇게 이제 보내기 시작하신 거 아닙니까?
예, 예.
벌써 한 오 년 되셨다고 하셨.
예, 예.
네. 어, 어려웠던 적은 혹시 없어요?
상당히 많죠.
말씀해 주세요. 오늘 부담 없이. 네.
음, 이제 후원해 주시는 분들하고
네.
제 돈하고 제 개인 돈하고 이제 합해서 플러스해서 장학금을 주고 있는데 굉장히 힘듭니다.
<laughs> 그렇죠. 네. 백 명씩 주시는 거예요?
예, 일 년에 백 명씩 주고 있습니다.
어, 일 년에 백 명이면 굉장한 숫자입니다.
아,
예. 그런데 또 개인적인 개인주의가 또 발, 그러니까 해가지고 뭐 다른 사람 생각을 안 하는데 참 교수님 참 저는 존경하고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에, 진짜 훌륭하십니다.
아유, 너무 과찬의 말씀이시고.
어, 아니에요. 어, 그렇게, 어, 행동으로 이렇게 그게 옮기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진 않다고 봅니다. 아, 훌륭하신 역시 교수님 차원의 그 교수님 클래스입니다.
에이, 뭐 무슨
아, 여러분, 어, 어, 여러분도 동참해 주실 거죠? 저도, 어, 이제는, 에, 이제 지켜보고 기도만 해줬는데 동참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또 월남도 가고 가서 저는 또 공연도 해주고 저는 아, 그럼 따라가.
그러면요. 그 시간 되시면 한번 같이 가서 장학금도 줄 때 행사 같이 하시고.
<laughs> 어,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좀 해봐입니다.
네!
어, 어떻게 좀 해봐.
좀 해봐. 저 사진을 보니까 제가 지금 기억이 나는데,
네.
저 때쯤에서 어떻게 좀 해봐가 아마 탄생되지 않았나 제가 그런 기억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임희숙 가수님께서 그때를 회상하시면서 어떻게 좀 해봐. 좀 한번 제가 신청하자 그럴까?
아, 아, 좋아요.
네, 좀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드릴게요. 어떻게 좀 해봐. 비뚤어진 지구, 흔들리는 세상, 어떻게든 해봐. 한 번쯤 꼭대기에 올라가 꿈꾸지만 세상은 아주 사람처럼 만들어줄 뿐이야. 세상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아. 세상이 원하는 대로 따라가지 않아. 그럼 비겼다 비겨 얼굴 한 번 없잖아. 하지만 이상에 손해보는 건 항상 내 쪽인 걸. 어떻게 좀 해봐. 어떻게 좀 해봐. 삐뚤어진 지도 흔들리는 세상 어떻게 좀 해봐. 어떻게 좀 해봐. 어떻게 좀 해봐. 쉽고 달콤하게 세상을 그런 세상 만들어봐.
예.
어떻게 좀 해볼게요.
예. <laughs>
네.
그 전에 그 저기 이 말씀을 하나 꼭 드리고 좀 넘어야 될 것 같아요. 뭔가요? 대장님. 제가 교육사업을 시작하게 된 것은 아프리카에도 지금 우리가 많이들 도와주잖아요. 세계 여러 곳에서.
네.
그런데 육십 년 동안 한국 돈 천조 원을 지원을 했습니다. 근데 그 효과가 어떻게, 어떻게 나타나고 있어요? 아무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무조건 지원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우리 베트남의 우리 핏줄들은 교육 사업을 시작해서 에, 걔들을 사 년 동안 가르쳐서 베트남 사회에 내보내면 그 베트남 사회의 사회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서 열심히 살아가고 그 나라에 이바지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던 겁니다.
네.
그리고 제가 어떻게 백 명씩 장학금을 주는 거니, 베트남에 보면 어떻게 보면 베트남이 우리 한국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네. 반도로 이렇게 생겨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그 중간 지점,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서울, 경기도, 강원도 중간, 그 중간을 황남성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인식하시려면 다낭 아시죠? 다낭이 속해 있는 데가 황남성. 다낭은 이제 우리로 치면 광역시 같은 거고, 지금은 이제 황남성이 따로 안에 있고, 그러니까 경기도 안에 서울이 있듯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바를 것 같아요. 그래서 황남성 땀끼시라고 있습니다. 그 지리적인 것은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낭 밑에 호이안이 있고 호이안 밑에 땀끼가 있습니다. 그 땀끼에 그 시청 그 공무원들하고 제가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땀끼시에서 일 년에 백 명씩 선발을 해줍니다.
오, 어, 그렇게 해서, 예,
그래, 예, 그렇게 해서 제가, 아, 자금을 주는 거죠.
전, 전달을 그쪽 해서, 네,
예. 그러면 그 담기시에서 하얀 봉투에 조금씩 돈을 넣어요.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행사하러 갈 때 봉투를 저희들은 줘요. 그러면 저기 우리 같이 온 조교사도 있지만 이렇게 장학금을 같이 주고 그랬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장학금을 전달하고.
참, 어, 아름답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열심히 하시는데 위로해드리고 싶었어요, 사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이제 그러려면 이제, 이제 마음으로부터 진실로, 진심으로 열정이 생겨서 동참도 해야 되고, 아, 그래야 되는데, 이제 시청, 시청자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실 거죠?
예.
어떻게 좀 해봐야 돼요. 왜냐면 이미, <laughs> 이미 망할 겁니다.
어떻게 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애로사항은 혹시 없으신지요?
애로사항은 후원금 좀 한 달에 만 원씩이라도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음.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요,
만 원도 필요 없어요. 한 달에 딱 만 원.
음,
딱 그럼 일 년 해봐야 십이만 원이에요.
예, 예. 그럼 이제 그 자립할 수 있고, 예, 자립하는 성장 그, 그 미자립 국가에 우리가 후원하는 데도 많지만, 그 우리 따이안들한테는 월남과 그 베트남 사이에 예, 그런 그 전쟁 때 있었던 일로 인해서 그 핏줄들이 이제 후예들이 지금 크니까, 어, 뭐 다른 것도 많이 하시지만 베트남도 생각해 주십시오. 이거 아닙니까?
그렇죠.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해봄으로써, 어, 원하신다면은 여기 지금 이제 신청 구좌 계좌 쫙 나가거든요. 거기에 마음과, 예, 마음을 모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조 교수님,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그 진행하는 과정이 이제 흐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도 이제 그 비전이라든가 그 어떤 목표가 있으신지 말씀해 주세요.
이게 이제 그 저기 아까 그 뭐야, 아프리카 얘기를 제가 잠깐 드렸잖아요. 그래서 아무 그 천조 원이란 돈은 굉장히 큰 돈이거든요. 그런데도 그러면 그 많은 돈이 투자됐는데 아프리카 사람들이 밥 먹고 사느냐? 못 삽니다. 그래서 그런 지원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에, 물고기를 직접 먹으라고 주는 것보다는 물고기 잡는, 그러니까 낚시하는 법을 가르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베트남에도 무조건 이렇게 돈만 퍼주는 게 아니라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대학교를 만들어서 거기서 지식을, 우리 따이안들은 돈이 없으니까
네.
지식을 사 년 동안 무료로 우리가 머릿속에 넣어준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그게 베트남을 발전시키는 그런 효과가 아프리카에 비해서 보면 이건 어마어마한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올해, 그러니까 작년까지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황남성 땀끼시만 도와줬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한 군데를 더 해줘야 돼요. 어디냐면 아까는 황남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번에는 십, 그러니까 유월 달에는 황남성, 십이월 달에는 베트남 호치민, 옛날 사이공, 거기에 그 유명하신 목사님이 계세요.
네.
김영관 목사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이 저기 뭡니까?
네.
기술학교를 운영하고 계세요.
어.
그래서 거기에서는 백 퍼센트 따이안들만 우리, 우리 핏줄만 데려다가 기술을 가르치세요.
네.
그래서 올해는 그 십이월 달에는, 그러니까 일 년에 두 번이지. 유월하고 십이월. 십이월에는 호치민, 유월에는 땅키시, 이렇게 해서 도와줘야 될 것 같은 그런 계획이 있고요. 그 저희가 이제 그 장학금을 주고 오면 이제 신문기사 언론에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언론에 나는데 다 조그맣게 나요. 그런데 제가 해병대 출신입니다.
오.
그런데 이제 해병대 신문에서 전면에 내주셨어요.
음. 어,
내가 이제 뭐 해병대 출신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신문을 다 내줬어요.
붙들고 계세요.
예.
화면에 한번 잡아주세요.
좀 크게 좀 잡아주세요.
<laughs> 사람이 이렇게 위안도 위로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열심히 하게 됩니다. 네. 오늘 임스, 어, 즐거운 인생 보신 분들은 우리 조상희 교수님 좋은 일 하시는 거 인정하고 마음으로 박수를 보내고 후원할 겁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의 굴레, 그거를 제가 한번 듣고 싶습니다. 그걸 좀 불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흐르지 않는 우리의 가슴에 아쉬운 것은 사랑이었을 뿐 두 번 다시 부르지 못할 그 이름 아니겠지요.
사랑이 머물지는 않아도 가슴은 채워져 가고 사랑이 돌아오지 않아도 말없이 발령하지만 풀리지 않는 이 운명은 사랑의 굴레였나요?